너 먹을 거 아니야.
와, 뭐야?
뭐야, 뭐야.
어? 저렇게 큰 요거트를.
맛있겠다.
아니, 이러 먹고 너무 배신자다. 먹고 어떻게 티가 안 나?
이게 뭐야?
어, 인간미 있어, 인간미 있어.
인간미 있어.
스테파니 씨 인간미 있어.
아니 지금 날달걀 노른자하고 바나나하고 요거트.
꿀. 그다음에 마누카 꿀.
꿀? 이게 뭐야? 에? 뭐야?
꿀 왜 먹어?
Good. 릴로 우리 shake shake 할까?
설마.
Shake shake. Shake shake.
먹는 수분크림인가 뭐지?
뭐야?
뭐지?
얼굴에 양보하는 거야 진짜?
어, 얼굴에 양보.
아, 진짜 피부에 양보하는 거예요?
저렇게 하면 좋아요? 대박 나겠네 이것도.
피부가 아니에요.
피부가 아니라.
피부가.
오? 머리야?
Oh my God.
아니 트리트먼트 좋은 거 많잖아요.
아 근데 제가 알러지가 좀 많아서 천연으로 많이.
천연으로?
어머 어머 이거 좋네.
직접 만들어가지고.
웃지 마세요. 머리에 양보하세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와.
야. 아, 귀여워.
귀엽다.
아까워.